모자라는 돈 얼마? 나 이만큼 모자라. 이 돈이 없어. 이 생각이 매일같이 듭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답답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그죠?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아, 오늘은 진짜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드릴 겁니다. 진짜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처음 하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할 겁니다. 오늘 진짜 풍요에 대한 실전. 근데 저도 이제 오늘 하는 얘기들은 처음 하는 얘기들이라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러면은 제가 강연 때 얘기를 드렸던 부분부터 얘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제가 최근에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 옛날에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뭐 하여튼 몇 년 전에 월 500 이상 처음으로 벌게 됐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뒤로는 돈 얘기를 거의 안 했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보는 사람이 불특정 다수가 보니까 이 방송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하고 뭐 강연에 오거나 아니면은 이제 상명제에 오거나 그런 분들한테만 얘기를 했는데 뭐 그 사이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 이제 월 500만 원 벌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해서 돈이 수익이 늘어나서 뭐 월 1000, 월 2000, 월 2000 이상도 벌고 그렇게 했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간단하게만 얘기를 드리면 제가 두려움을 느꼈어요. 두려움을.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고 약간 아 나도 그랬었지 하고 들으면 되고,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못 벌어본 분들, 뭐 월 1000, 월 2000 이렇게 못 벌어본 분들은 그냥 아 그렇게 될 수도 있구나 나중에 그냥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참고만. 그래서 이제 막상 그렇게 벌게 되니까 좋으면서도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그런 경험 해보셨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지내다가 내가 한 달에 버는 수익보다 더 많은 돈이 들어오는 날이 있잖아요. 어쩌다 보면은 지내다 보면은 뭐 어디서든 돈이 들어와서 뭐 국가에서 받든 용돈을 받든 아니면은 뭐 매출이 갑자기 확 뛰든 갑자기 매출이 막 해서 수익이 많이 나오는 그런 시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좋으면서도 이게 유지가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들거든요. 그죠? 다음 달에 이게 유지가 안 되면 어떡하지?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 의심과 불안함 이런 것들을 느껴요. 결핍 같은 걸 느끼는 거죠. 결핍을. 그러니까 성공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실패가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돈을 벌어도 막상 그것을 더 잃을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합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은 걱정을 하고 불안해하면은 정말 귀신같이 가난해져요. 귀신같이 가난해져서 다음 달 수익 정말 반토막 나고 그 다음 달 수익 또 반토막 나요. 그러면은 내 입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이것 봐, 이럴 줄 알았어. 봐봐, 네 수익 반토막 날 줄 알았어. 나 이렇게 박살날 줄 알았어. 내가 이거 알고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아, 안 될 줄 알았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내 마음으로 창조를 한 거예요. 안 되는 것을 창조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 보면서 박수치죠. 아, 나 이럴 줄 알았다고. 그런 거 이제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그죠? 여러분이 막 너무 잘 나갈 때 어느 날 문득 불안한 거지. 어느 날 문득 불안해. 왜? 나 지금 너무 잘 나가. 이상하다. 나는 이렇게 잘 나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은 안 그래. 근데 실패가 너무 오랜 세월 반복됐던 사람들은, 혹은 결핍의 세월을 너무 오랜 세월 동안 보냈던 사람들은 그게 익숙해요. 결핍과 실패가 익숙하기 때문에 너무 승승장구하고 잘 나가는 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그게 너무 불편해. 이상하게 불편합니다. 못 받아들여요, 처음에는. 그래서 마음에서는 계속 다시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하다가 정말로 돌아가는 일이 생깁니다. 정말로 돌아가요. 돌아가면은 이럴 줄 알았다 하면서 내 마음을 확인하는 것이죠. 괜찮게 벌다가 사라지는 것도 순식간이더라고요. 결핍을 느끼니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순식간에 통장 잔고들이 막 사라지고 들어오는 수익들이 줄어들고, 네, 그렇게 줄어드는 체험을 해요. 그렇게 하다가 제가 짧게만 얘기를 드리면은, 짧게만 얘기를 하면은, 그러다가 이제 사람이 이제 실수를 하는 거예요. 결핍에 쩔어 있을 때는 다들 실수합니다. 이거 되게 잘 들어야 돼요. 왜냐면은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의 삶에도 그렇게 나타날 거기 때문에. 왜냐면은 내가 이제 결핍을 많이 느끼고 막 뭔가 돈이 급하고 궁하면은 약간 평소에 안 할 만한 행동들을 합니다. 실수를 하는 거죠. 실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야 고백을 하면은 어떤 걸 했냐면은, 그렇게 이제 수익이 막 박살나기 시작했을 때 비트코인 손을 대서 가진 돈 다 날리고, 그러니까 이제 결핍을 더 크게 느끼고 완전히 멘탈 나가갖고 막 가지고 있는 시계 팔면서 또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그거까지도 다 날리고, 다 날린 다음에 가족들한테 돈을 빌려요. 가족들 돈까지 생겨된 거죠. 그것도 다 날립니다. 다 날려요. 모든 돈을 다 날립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결핍에서 출발했잖아요. 결핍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뭘 해도 날려요. 뭘 해도 날립니다. 이상하게 모든 아귀가 돈을 날릴 수밖에 없게끔 흘러가요. 내가 자다가 안 일어났으면 그거 안 샀을 텐데, 그거 안 샀으면 돈 안 날렸을 텐데, 내가 그냥 계속 잤으면 돈 벌었을 텐데, 이상하게 자꾸 모든 아귀가 이상하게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가고, 결핍에 있으니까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자세하게 얘기 안 할게요. 이건 뭐 강연에서 되게 자세하게 얘기했는데, 수익도 완전히 박살나서 한 달에 100만 원도 못 벌고, 그리고 이제 통장 잔고도 다 없어지고, 빚만 수천만 원, 빚만 수천만 원 쌓여있고, 매달 나가는 돈은 기본이 500만 원. 숨만 쉬어도 500만 원씩 나갑니다. 숨만 쉬어도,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어도 500만 원씩 나가는 거예요. 그 전에 잘 나갔으니까 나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않나? 하면서 긁어놓은 것들이 과거의 포츈카가 발목을 잡아서 괴롭히는, 그런 현실을 겪습니다. 이제부터가 메인입니다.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제가 그냥 잘 나가다가 더 잘 나가는 것은 여러분한테 별로 와닿지가 않잖아요. 왜냐면은 나랑 다른 세계의 얘기라는 생각이 들 거니까. 근데 이렇게 박살난 상황에서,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제가 얘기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그걸 참고를 하면은 풍요의 마스터로서, 풍요를 창조하는 내 삶의 주인으로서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실패한 것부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 박살이 나요. 박살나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빚은 몇 천만 원씩 쌓여있고 들어오는 돈은 없어. 거의 없다시피 해요. 쥐꼬리만큼 들어와. 그리고 나가는 돈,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나가는 돈은 수백만 원이야. 그런 약간 절망적인 상황에서 풍요로움이라는 것을 느낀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실 겁니다. 그죠? 엄청나게 어렵잖아요. 그 상황에서는 풍요로움이 안 느껴져요. 그러니까 저도 알잖아요. 전 여러분한테 풍요로움을 느끼라는 말을 몇 번을 했습니까? 수만 번, 수십만 번을 했잖아요. 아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거는 별개입니다. 그죠? 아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건 별개야. 알지만 안 돼요. 알지만 매달 이 문자가 오잖아요. 카드 대금 얼마, 뭐 공과금 얼마, 뭐 맨날 와. 그리고 통장 잔고 얼마, 맨날 나오니까 맨날 보면은 결핍, 결핍, 결핍. 내가 남은 돈 얼마, 내야 될 돈 얼마, 그럼 마이너스 얼마, 모자라는 돈 얼마, 나 이만큼 모자라. 이 돈이 없어. 이 생각이 매일같이 듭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답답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그죠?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있는 분들이 있고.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아무리 풍요로움을 느끼려고 해도 풍요로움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리 하려고 해도 그 순간뿐이죠. 여러분도 공감하실 겁니다. 이게 내가 너무 결핍할 때는, 너무 가난할 때는, 그럴 때는 이제 풍요로운 상상을 했을 때 상상을 하는 그 몇 분 정도는 되게 풍요로워요. 근데 끝나고 나면 너무 큰 결핍이 올라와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방황을 했습니다. 초반에. 이렇게까지 뭔가 빚도 많고 나가는 돈도 많았던 적은 처음이라서, 뭐 돈이 없었던 적이야 많았죠. 뭐 근데 그때 돈은 없었어도 원래는 빚이 없었어요. 근데는 이번에는 빚도 있지. 나가는 고정지출도 500만 원씩 매달 나간다고 생각해봐요. 아무것도 안 해도 숨통이 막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뭐만 조금 해도 600만 원, 700만 원 그냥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고정지출이 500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제 너무너무 이제 큰 결핍을 느끼다가 제가 했던 건 뭐였냐면은 초심으로 돌아가자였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명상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여러분도 아실 건데 정심조식법 할 때 그때입니다. 그때가 제가 초심으로 돌아가자 해서 매일매일 딴 거 안 합니다. 뭐 풍요로움 느끼는 거, 감사 느끼는 거 안 해. 왜냐하면 감사함이 안 느껴져. 감사함이 안 느껴지고 늘 절망 속에 있고 늘 막 앞이 깜깜하고 죽고 싶고 막 너무 괴로운 거예요. 도망가고 싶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제가 단전호흡을 했죠. 초심으로 돌아와서 매일매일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했어요. 매일매일 틈틈이 하니까 한 달 걸리더라고요. 한 달. 한 달 딱 지나니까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평온함을 찾았습니다. 하루아침에 안 되고 한 달 걸렸어요. 한 달. 결핍을 1년 넘게 느끼고 그거 바로 잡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그렇게 이제 평온함을 느끼고 나서 그 다음에 했던 게 뭐였냐면은 이제는 풍요로움을 끌어당겨야겠다. 왜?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솔직하게 말을 하면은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이제 말은 제가 짧게 얘기했지만 1년 넘는 시간이었어요. 그 돈을 날리는 시간들, 빚이 쌓이는 시간들 뭐 그런 것들이 1년이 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멘탈적으로 너무 이제 충격이 컸고 도저히 가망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고 사실은 진짜로 막 살기 싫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진짜로. 진지하게 도망가고 싶다. 이 세상에 사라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러지 못했던 이유 하나는 딱 그거였어요. 가족들 돈에 제가 손을 댔잖아요. 가족들 돈에 빌렸는데 다 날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죄책감이 심하고 책임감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 돈은 내가 원상복구를 시켜놓고 가자. 원상복구를 시켜놓고 뭐 그 다음에 뭐 도망가든 뭐 떠나든 뭐 그 다음에 생각을 하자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풍요를 끌어당겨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그 돈을 제가 어떻게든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떠올린 풍요의 방법이 그겁니다. 앤드류 카네기의 풍요를 창조하는 방법. 그게 뭐였냐면은 내가 원하는 금액을 쓰고 정확한 금액입니다. 얼마가 필요한 정확한 금액을 쓰고 그리고 뭐 날짜를 쓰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내가 오늘 당장 할 일을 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매일 아침 저녁에 그걸 큰 소리로 읽는 거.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한 그 방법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편집 영상으로도 올리고 뭐 풀 영상으로도 올리고 많이 올렸으니까. 근데 그게 굉장히 심플하고 그게 자꾸 떠올라서 그 방법으로 제가 돈을 끌어당김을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그때 딱 생각했던 돈이 얼마였냐면은 2,200만 원이었어요. 2,200만 원. 그 2,200만 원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부모님 돈, 그리고 이제 동생 돈, 그거 이제 내가 갚아야겠다. 그리고 모자라는 카드값까지 갚아야겠다 해서 그 돈이었어요. 그 돈이 딱 그렇게 하면 딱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러고 그거 외에도 빚이 있어. 그거 외에도 빚이 있지만 그거는 제 몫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필요 없어. 그러니까 전 그것까지 욕심도 안 부렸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터무니없게 뭐 100억이니 1000억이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창조할 때. 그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돈은 몇 천만 원 정도였고, 그리고 2200 정도면 나는 진짜 감사할 수 있다. 왜? 나한테 그 돈이 없으면은 이 죄책감이 사라질 것 같으니까. 적어도 내 돈만 날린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 돈만 날리고 나한테만 빚이 있고 남한테 피해를 끼친 건 아니니까. 그래서 딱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더 욕심 부리지도 않았어. 뭐 5천만 원이니 1억이니 이렇게 욕심 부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매일 큰 소리로 읽었어. 그렇게 하면서 그거 읽을 때마다 그 2,200만 원이 들어올 때의 풍요로움을 느꼈죠. 그렇게 매일 큰 소리로 이렇게 하니까 정말 풍요로움이 느껴졌고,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돈이 어떻게 들어올지 전혀 몰랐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결핍을 너무 심하게 느끼니까 돈이 어디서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어디서도 안 들어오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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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한 상황에 계속해서 머물렀기 때문에 이 상황이라면 도대체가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도대체가 모든 게 끝났다. 모든 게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이제 백화점에서 전화가 옵니다. 저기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전화가 와서 저한테 이제 시계를 사겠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처음에는 뭔 소리지 싶었어요. 지금 빚이 몇 천만 원 있고 매달 나가는 돈이 막 500만 원 넘게 막 수백만 원이 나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뭘 시계를 사라고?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당황한 거죠. 그랬는데 일단 전화가 와서 그냥 아, 고민해보고 연락드릴게요 하고 끊었어요. 일단 끊어보고 그러고 이제 확인을 해봤죠. 이게 뭘까 했더니만 제가 이제 한 1년 전쯤에 돌아다니다가 시계를 좋아하잖아요. 제가 시계 좋아하니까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다가 이제 매장에서 놀다가 거기도 진짜 우연하게 갔거든요. 저희 집에서 멀기 때문에 갤러리아 안 가고 보통 가면은 뭐 신세계 본점이나 롯데백화점 본점 이런 데 가는데 뭐 거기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을 간 이유가 예전에 시계 거래를 하는데 한 사람이 거기서 거래를 해야 된대 꼭. 그래서 거기 갔다가 그 사람이 시간이 됐는데 안 온 거예요. 30분 늦는데요. 그래서 심심해서 돌아다니다가 그 매장에, 시계 매장에 들어간 거죠. 들어갔다가 뭐 보다가 뭐가 예뻐서 아 되게 예쁘네요 했더니만 그 사람이 전화번호랑 뭐 남겨놓고 가라고 해서 그래서 남겨놨던 거예요. 우연히 그게 남긴 거죠. 근데 그거 보고 1년 뒤에 전화가 온 겁니다. 1년이 지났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그 사람이 사라고 했던 시계 있잖아요. 그 백화점에서 사라고 했던 그 시계가 최근에 우리가 그거 봤잖아요. 돈에 대한 책을 봤잖아요. 부의 그릇이었나, 그죠? 그게 이제 교환 가치라고 하죠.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 시장에서 거래되는 그 시세가 그 시계 값의 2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계가 지금 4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2배면 8천만 원인 거죠. 4천만 원에 사서 팔면 8천만 원인 거예요. 그러면은 사서 그냥 팔기만 하면 4천만 원이 생기는 시계인 거예요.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됐냐 봤더니만 제가 그 이름을 남겨놓을 당시에는 그 시계가 인기가 없어서 사서 팔면 뭐 감가가 뭐 500, 1000 뭐 이렇게 됐던 시계예요. 감가가 좀 컸었죠. 근데 그 시간이 좀 지나는 동안 그게 갑자기 인기가 전 세계적으로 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뭐 그거 이제 살려면은 웨이팅을 20년을 해야 돼. 이제 살려면은 이름 올리면은 20년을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해외 같은 경우에는 5억 원 이상을 사야지 예약을 할 수 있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구매하기 너무 힘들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가격이 갑자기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붙어서 그래서 이제 사서 팔기만 하면 그냥 4천만 원 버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거 사야 되잖아. 사면은 그냥 4천만 원 버는 거니까 로또잖아, 로또. 이거는 로또 2등이랑 똑같죠, 2등. 근데 지금 내 상황이 어떻습니까? 빚이 몇 천만 원이 있고 따박따박 나가는 돈은 500만 원 이상, 500에서 막 많게는 막 700, 800도 나가고, 그리고 나한테 들어오는 돈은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들어와요. 이걸 사야 뭐 팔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 돈은 어디 있어? 그 4천만 원 어딨냐고. 돈이 없잖아요. 그죠?
사서 팔기만 하면은 4천만 원 버는 건데 그 4천만 원 또 어떻게 할 거냐고. 그랬는데 이거는 근데 놓칠 수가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하겠다. 근데 한 가지 또 걸리는 게 뭐였냐면은 이게 살려면은 돈 주고 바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30%를 예약금으로 넣고 6개월을 또 기다렸다가 6개월 뒤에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30%라고 해도 한 1,200만 원이죠. 1,200만 원을 넣고 6개월을 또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돈이 어디 있어요? 6개월 또 어떻게 기다려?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정말 이제 우주님이 도우셨는지 하필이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백화점 중에서 그 백화점이 딱 그 타이밍에 그 리뉴얼에 들어갔더라고요. 그 백화점에 있는 그 시계 브랜드만, 그 브랜드 그 곳만 공사에 들어간 거예요. 공사에 들어가서 그거를 이제 다 갈아엎느라고 시계를 먼저 다 땡겨받은 거예요. 전국에서 다른 매장에서 받을 것까지 먼저 땡겨받은 거예요. 왜냐면은 공사하는 동안 몇 달 동안 못 팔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시계를 가장 먼저 받고, 그리고 공사 중이기 때문에 예약금을 걸고 뭐 6개월 기다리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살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바로 사야 되는 거죠. 왜냐면 공사 중이니까 예약금을 안 받는데요. 그래서 이게 하나 해결됐어. 이게 하나 더 해결된 겁니다. 우주님의 도움으로. 근데 그래도 4천만 원 어디서 만드냐 이거죠. 근데 뭐 이거는 뭐 어떻게든 만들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사서 바로 팔면은 어차피 시계값 합치면 8천만 원에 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저기서 또 빚을 낸 거죠. 또 빚을 내서 여기저기서 다 끌어온 거죠. 할 수 있는 모든 돈을 다 끌어와서 빚을 내서 삽니다. 그 시계값을 다 넣고, 전액을 다 넣고, 그러니까 4천만 원 다 넣고 1년 넘게 기다렸는데도 못 받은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할 때 저는 그냥 이름만 남겨놨었는데 그때 시계를 엄청나게 빨리 딱 제가 필요한 타이밍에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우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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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이 겹쳐서 딱 돈이 이상하게 창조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근데 내가 바란 건 2,200만 원이었는데 거의 한 2배 정도의 돈이 창조가 된 거죠. 그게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모든 게 바뀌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게 앞에 좀 얘기가 좀 길었고 강의 들었던 분들은 똑같은 얘기 또 들으니까 좀 지겨울 수도 있는데 이 얘기가 설명을 해야지. 왜냐면 방송에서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을 지금 굉장히 간략하게 얘기하는 건데 이 얘기를 해야지 뒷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뒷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자 어쨌든 간에 4천만 원 번 거죠. 모든 이제 에너지를 다 써서 결국엔 샀어요. 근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은 그 시계가 뭐냐면은 이 시계거든요. 이 시계거든요. 아직도 제 손목에 있죠. 그거 무슨 말이야? 안 팔았다는 얘기잖아요. 안 팔았어요. 실제로 저 시계를 산다는 사람이 3명 정도 있었거든요. 3명 정도. 나한테 돈다발 이만큼 찍어갖고 5만 원짜리 내가 사겠다. 그 사람이 얼마에 산다고 했냐면 7,500에 산다고 했어요. 저한테. 7,500에 산다고 문자도 있어 아직도. 사진도 있고. 그래서 그거 팔까 했어요. 왜냐면 팔면은 그래도 3천만 원 넘게 벌잖아요. 3,500 뭐 이렇게 벌잖아. 그죠? 근데 그 사람이 거래하자고 했던 날이 하필이면 방송 날이었어. 생방송 날. 그래갖고 내가 진짜 고민했거든요. 제가 진짜 고민했어요.
야, 이거는 내가 3,500만 원짜리 생방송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내가 정말 죄송하지만 하루 내가 쉴 것이냐 했는데, 네, 그때 방송했습니다. 3,500만 원 포기하고 그냥 방송했어요. 그래서 안 팔았어. 안 팔았어. 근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뭔가 이렇게 아귀가 좀 안 맞아서 뭐 이렇게 안 파는 상황이 계속 오고 오고 그러다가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이제 위기들 있잖아요. 부동산도 요즘에 시세 박살나고, 뭐 주식도 박살나고, 비트코인도 박살나고, 모든 게 박살나면서 시계값이 떨어지니까 팔기 싫어서 안 팔게 됐어. 근데 그게 어떻게 차고 있냐? 빚은 어떻게 했냐? 포인트는 그거예요. 지금 말하고 싶은 이 포인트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오늘의 핵심이야. 저 이 시계 아직도 차고 있잖아요. 제가 이 시계를 찰 때마다 든 생각이 뭐였냐면은, 나는 지금 4천만 원 벌었어. 나 지금 4천만 원 벌었다. 그 당시에 저는 너무 가난했고 너무 결핍했기 때문에 그 돈이 너무너무 큰 풍요를 주는 거예요. 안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손목에서 너무너무 큰 풍요를 준다고요. 나한테 지금 4천만 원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어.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팔면은 그 돈 들어와. 나 어마어마하게 풍요로워. 나 부자야. 이 시계 차고 있을 때마다 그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사실이 그렇잖아요. 언제든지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그 생각을 한 1, 2주 하니까 1, 2주 하니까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가 불발나는 동안 1, 2주가 지난 거죠. 거래가 불발나고 뭐가 자꾸 아귀가 안 맞았어요. 근데 우주님이 안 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게 그때 팔렸으면 이 얘기를 제가 못 하잖아요. 그럼 덜 신기하잖아. 근데 지금 안 팔았잖아. 너무 신기하잖아. 안 팔았는데 얘 어떻게 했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포츈카 벗어났지? 이게 너무 흥미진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주님이 안 뵌 것 같아. 안 그랬으면 그때 팔았을 거예요. 진짜로. 벌 3명이나 있었다니까요. 산다는 사람이. 3명한테 다 안 팔았어. 안 팔고 그렇게 갖고 있다가 풍요로움을 느끼니까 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진짜 신기하게 돈이 <laughs> 들어와요. 진짜로. 멈췄던 돈의 흐름이 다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굴러가기 시작해요. 몇십만 원 벌다가 100만 원, 200만 원 들어오는 건 너무 큰 약간 오아시스의 단물 같은 풍요의 단맛이 느껴지고, 그렇게 느껴지니까 다시 한번 뭔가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풍요가 흐르기 시작했구나. 부의 흐름이 다시 나에게 흐르기 시작했구나. 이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힘들게 힘들게 갖고 있는 물건 팔면서 버티면서 지냈는데 점점점 카드값을 낼 수 있게 되고, 카드값 내고도 1, 200씩 남게 되고 막 돈이 조금씩 남게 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아십니까? 근데 여전히 빚은 많아. 그때도 최소한 350 정도는 따박따박 나가고, 고정지출 아무것도 안 해도 숨만 쉬어도 350 정도 나가고, 그렇게 되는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돈이 조금씩 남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카드 대금 정도는 갚고도 조금 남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보통은 여기 오시는 도반님들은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춘카님 저는 돈이 생기면 빚부터 갚을 거예요. 뭔가 제가 해야 되는 돈, 내야 되는 돈, 그거부터 처리할 거예요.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맞잖아요? 빚이 있는 상황에서 빚부터 해결하려고 할 거 아니야. 제가 뭘 했냐면은 미친 짓을 합니다.
이 남는 돈들 모아서 남는 돈들 조금씩 조금씩 모아갖고 사무실 오픈하고 싶다. 사무실 오픈하고 싶어. 사무실 오픈하자. 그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우주님의 메시지였어요. 영감으로 딱 옵니다. 전 처음에는 미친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이건 미친 소리가 아닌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무실 오픈하면 어쨌든 간에 오픈하는데 그 초기 비용이 있고, 그리고 고정 지출이 일단은 늘어나고, 근데 그 늘어나는 돈이 최소 그래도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나가겠죠. 그러면 그 돈이 저한테 지금 너무 큰 돈인데 그 지출을 더 만들어낸다고? 더 만들어낸다고? 이상하잖아요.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영감이 계속 들어요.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움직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움직입니다. 근데 돈이 모자라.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상명제 오픈할 때 사람들한테 얘기했죠. 같이 하자고. 같이 해서 도와주실 분도 도와줘라. 옛날에 저는 다 혼자 하려고 했어요. 다 내가 벌어서 다 내가 하고 다 내 힘으로 하고. 근데 한번 이렇게 착 쫄딱 망했다가 다시 일어서면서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 포밀리들과도 함께하고, 그리고 우주님의 도움도 받고, 주변에 도움해주는 사람도 있으면 도움을 받고, 세상 혼자 사는 게 아닌데 왜 나 혼자 살려고 했지? 누가 도와주면 도움 받으면 되는데 왜 혼자 창조하려고 했지? 같이 창조하면 되는데, 아니 누군가 기꺼이 같이 하겠다고 하면 같이 하면 되는데 나 왜 혼자 하려고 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이제 포밀리 분들이 도와주셔서, 그래도 근데 그 당시에 저한테 큰 돈이었죠. 다 합치니까 한 100만 원 정도 들어왔던 것 같아. 그때 후원해주신 분들의 돈을 다 합치니까 100만 원 정도. 근데 그 100만 원 가지고 뭐 책상도 사고 의자도 사고 커튼도 달고 뭐 청소도 한번 하고 되게 큰 힘이 됐어요. 되게 큰 힘이 돼서 그거 보태서 상명제 오픈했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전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거 사무실 오픈했을 때 이거 초기 비용 감당 못하면 어떡하나, 지출 감당 못하면 어떻게 하나. 근데 그런 걱정을 왜 했나 싶을 정도로 그냥 오픈하자마자 그냥 매달 예약 꽉 찼고, 지금은 심지어는 수업 듣겠다고 줄 서 있는 사람이 거의 한 10명 돼요. 어떤 사람은 돈 밀어넣고 돈부터 넣고 자리 나면 자기한테 제일 먼저 연락 달라는 사람도 있고, 아 1,000만 원짜리 수업 듣고 싶다, 2,000만 원짜리 수업 듣고 싶다, 줄 서 있어 막 지금은. 근데 다 못 받아. 시간이 없어서 못 받아요. 그냥 돈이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없어. 그래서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계속 굴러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불어났죠. 어마어마하게. 제가 이렇게 완전 망해도 보고 돈을 많이 벌어도 보고, 그러니까 물론 저보다 많이 버는 분들도 많지만서도, 그러니까 서민들이 바라는 꿈꾸는 그 정도의 금액들을 벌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이 풍요를 창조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돈을 내가 이제 마음의 힘으로 창조한다는 것이 나는 100억 부자라고 백날 떠든다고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안 받아들여지잖아. 그 얘기 백날 해봤자 그게 사실이라 받아들여집니까? 그게 허무맹랑한 소리인 거 알면서 하잖아. 월 뭐 500도 못 벌는데 내가 당장 뭐 월 1억을 벌 거야 이렇게 말하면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받아들여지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요. 현실에. 그죠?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해봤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다 해봤어요. 저도. 여러분이 해본 그 시행착오들 저도 다 겪어봤습니다. 다 해봤는데 언제 효과가 있고 언제 효과가 없느냐. 내가 와닿아야 돼요.
내가 그 풍요에 대해서 와닿아야 돼. 터무니없는 소리를 떠드는 게 마음 공부가 아니에요. 내가 받아들여줘야 돼, 마음에. 아까는 이 시계 얘기를 했지만 이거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들었을 때 그 시계 너무 비싼데 제가 그렇게 비싼 걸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근데 아시다시피 맨 처음 했던 건 10만 원짜리 신발이었다고 했잖아요. 10만 원짜리 신발. 그거부터 시작했어요. 10만 원짜리 신발을 보면서 돈이 좋다. 풍요로움을 느낀 거죠. 10만 원의 풍요로움. 그 다음에는 뭐 50만 원, 그 다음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4천만 원, 1억, 10억. 점점점 큰 물건을 사요. 비싼 물건, 더, 더 비싼 물건을 사서 그걸 볼 때마다 저는 그만큼의 풍요로움을 느꼈어요. 실제로 있잖아요, 제 손에. 그러니까 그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풍요로움이 느껴지니까 안 팔더라도, 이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뭐를 사서 뭘 해야 이게 아니라 그걸 보면서 어떤 물건이든 뭐든 간에 그거 보면서 그 풍요로움을 내가 느낄 수 있으면은 팔지 않아도, 내가 어떤 물건을 팔지 않아도 그걸로 풍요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에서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 강연에서 오신 분들이 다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이후로 할 얘기들은 이제 거기까지는 못 들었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스토리들이 또 있는데.